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아침 10시에 백신 접종을 하고 와서 지금 11시 좀 넘은 시간인데 아무 이상 없고요. 이렇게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립니다. 이렇게 우리 집 창들은 그저께 비가 많이 왔죠. 근데 우리 집 창들은 비가 안 맞고 그냥 요대로 막아뒀는데, 제가 비닐을 바람막이 해놓은 비가림 해놓은 비닐을 제대로 안 덮어줘 갖고 요 밑에 어린애들이 비를 조금 맞았습니다. 그랬는데 아무 이상이 없는 것 같아요. 현재 지금 3일이 지났는데 아무 이상이 없이 잘 있고요. 요 앙코르가 요 경매한 건데 분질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속에서 지금 조그만 자구가 나오고 있어요. 이렇게 예쁜 짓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갖고 이렇게 우리 언니도 요 지금 비가 들어갔는데 지금 요렇게 말라가는 또 하엽은 정상입니다. 근데 얘가 만약에 노라면서 탱탱하게 물이 고여 있다면 그거는 무름의 시초거든요. 그럴 때는 얼른 하나를 제거해서 붓이나 이런 걸로 마데카솔을 잘 발라주세요. 살균제로 해도 되는데 살균제는 손으로 만지기가 그렇죠. 근데 흔하게 약국에서 구할 수 있는 마데카솔 가루를 입장 한두 개 그럴 때는 얼른 발라주세요. 창은 하루아침입니다. 하루아침에 우르륵 우수수 떨어지니까 조심, 항상 요즘 시기는 조금 지켜보시고요. 그리고 나머지 애들은 이렇게 전부 잘 있습니다. 잘 있고요. 요즘 또 꽃대를 이렇게 올리고도 있네요. 비안트도 이렇게 꽃대가 올려갖고 있고요. 라디칸스는 여전히 붉은색을 이렇게 내고 있습니다. 부영도 이렇게 꽃대를 한참 머금고 있죠. 부영이 꽃이 피면 좀 예쁜 걸로 아는데 나중에 꽃이 피면 그때 소개해 드릴게요. 라고 큐비프레스트가 이렇게 자구를 아주 떼글떼글입니다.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요거는 몽블랑인데 미인 꽃대처럼 참 예뻐요, 꽃대가. 그래서 제가 한번 두고 보고 있습니다. 이렇게 핑크 프리티하고 원정 프리티인데, 원정 프리티를 엊그제 제가 화분을 깨먹어서 바로 그 자리에서 옮겨줬는데 그 비를 다 맞았는데 탱탱합니다. 이렇게 여름 분갈이도 해도 상관없습니다. 상관없는데 단지 뿌리를 건들지 말고 바로 뽑아서 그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분갈이를 해주면 별 몸살 없이 잘 큰답니다. 이렇게 저기 요 영월도 엊그제 제가 분을 새로 했는데 비를 일부 맞았습니다. 이틀 만에 비를 맞았는데도 땅땅하니 괜찮습니다. 뿌리를 안 건드렸거든요.
이렇게 하고 여기 루돌프도 이렇게 꽃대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꽃대를 또 한 가지 꽃대에 대한 것은 여러분 꽃대가 마르면 날 좋은 날 깔끔하게 빼주세요. 꽃대로 물이 들어가면 앞으로 날이 뜨거워지죠. 그러면 꽃대 물음이 오면 창 같은 경우는 한 방에 가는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꽃대를 핀셋 같은 걸로 깔끔하게 날 좋은 날 빼주세요. 그래서 만약에 습이 들어가면 안 되겠다 싶을 때는 마데카솔을 붓으로 살짝 발라줘도 되고요. 이렇게 꽃대를 비 오기 전에 완전히 제거해 주시고요. 마른 거, 안 마른 걸 강제로 떼면 또 상처가 날 수 있겠죠. 그리고 이제 장마가 오면은 정말 물 조심을 해야 돼요. 또 여기 리가가 꽃대가 예뻐요. 보니까. 그래서 지금 꽃을 한번 볼까 하고 이렇게 뒀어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 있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서 보려고 두고 있고요. 홍매화도 이렇게 돌덩이 같습니다. 요 삼페인도 요 밑에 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는데 보면 창이나 이런 거 얼굴이 삐따닥하죠. 하엽이 치고 이러면 밑에 자구가 있을 수가 많습니다. 그때는 하엽 제거할 때 반드시 잘 보세요. 지금 장마 전에 하엽 제거와 살균 살충은 반드시 필요합니다. 이 시기에 지금 장마가 아직은 예보가 없습니다. 다음 주 27일까지는 날씨가 내일 전국적인 비 예보가 있고요. 다음 주는 날씨가 화창합니다. 아직 예보는 없는데 장마 전에 아이들 이렇게 밑에 하엽 정리를 해서 공기도 좀 통하게끔 해주시고요. 그래야지만이 쉽게 화분이 마르겠죠. 이렇게 곧 장마가 오겠지만 아직은 예보가 없는데 걱정이죠. 올 봄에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청옥도 지금 자구 생산을 엄청 실히 하고 있습니다. 쑥에서 수연이 원래 얘가 하나 있었는데 얘가 얼음땡 하고 있더랍니다. 그래서 제가 요 하나를 더 구매를 했는데 얘가 지금 더 예뻐졌어요. 예, 얘가 너무 예쁘게 자리를 잡아서 크네요. 그리고 다들 이렇게 지금 우리 집 여전히 예쁘니 까라솔. 이 까라솔은 4개짜리를 원래 꼬집기를 해서 지금 22개가 되어서 이렇게 크고 있죠. 꽃다발이 되어 있죠.
그리고 여기는 화이트 그린이나 며칠 전에 3일 됐나요? 물을 흠씬 주고 흠씬 물을 주고서는 이제는 잘 자라 했습니다. 얘들은 저는 두들리아는 별로 안 키워서 잘 모르는데 어떤 유튜브 고수님께서 두들리아는 지금부터는 수면을 준비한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물도 안 끼고 반 그늘로 보내라 그러시더라고요. 또 한 가지 제가 재미난 게 있어요. 요 방울복랑 있죠. 요거를 저기 하나가 있는데 왜 이거를 샀냐. 요거 경매를 했습니다. 경매로 여기 제법 제법 커요. 여기 지금 보면은 제가 돈을 주고 살려면 한 3만원에서 35,000원 못 줘도 그 정도 될 건데 여기 13,000원에 경매를 했어요. 그래서 요거를 구매를 했답니다. 저 뒤에 원종 방울복랑 저거는 10,000원 고요. 이렇게 경매를 또 <laughs> 생긴 하다 보니까 이제 경매까지 돌입을 했습니다. 다육맘은 정말 중독이죠. 그리고 여기 리톱스가 땅 넓은 줄 모르고 하늘로 올라갑니다. 왜 저렇게 위로만 크는 건지요. 그렇게 하고 이렇게 러블리 로즈가 이제 참 예뻐지죠. 요 커피트는 원래 요 M이 하나 있던 거를 이렇게 작년에 얻어서 이렇게 여러 개를 만들어서 키웠답니다. 자구를 참 잘 달아주네요. 그리고 요 멘도사도 옆집에서 세 줄기인가 얻어서 1년 키우니까 이렇게 됐고요. 얘는 잇꽂이로 1년 키웠습니다. 1년 키우니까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요 치솔송은 지금 한창 꽃이 피고 이럴 시기인데 원래는 아직 꽃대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 얘가 작년에 고생을 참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그런가 봐요. 그리고 라즈베리 아이스도 수형이 참 예쁘죠. 그리고 요 홍페페가 있고요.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릴 게 있는데, 여기에 블루 드래곤 요것도 제가 경매로 12,000원에 샀습니다. 이 정도는 최하 가격이 25,000원 정도 됩니다. 그러는데 제가 경매로 12,000원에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저 갖고 싶었던 거를 갖게 되었지요.
자, 여기까지 오늘 달래맘 주사 맞고 와서 이렇게 씩씩하게 여러분에게 인사를 드렸습니다. 여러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. 안녕히 계십시오.